제가 요새 ESG에 엄청 꽂혀 있었어요. 블랙록의 래리 핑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2020년에 지속 가능성을 투자의 최우선 순위로 삼겠다. 지속 가능성. 기후변화를 고려해서 투자 포트폴리오를 바꾸겠다. 매출의 25% 이상을 석탄 발전을 통해 얻는 기업에 대해서는 채권과 주식을 매도해버리겠다. 뭐 이렇게 이상한 걸 가르치셔? 기업한테? 니네 기후변화 신경 안 쓰면 내가 투자 안 할 거야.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한 거란 말이에요. 이것도 뭐예요 또? 아니 여러분, 솔직히 블랙록 같은 데는 돈 버는 회사예요. 돈 넣고 돈 버는 회사죠. 돈 넣고 돈 버는 회사가 돈 버는데 ESG가 제일 중요해 라고 말한 이유는 세상이 ESG 세상이 되기 때문이에요. 자, ESG 세상이 된다라는 건 과연 그러면 무슨 뜻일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지금 5살짜리가 이제 한두 살, 두 살, 세 살짜리들이 태어나서 이렇게 가만 보니까 미치고 팔딱 뛰겠네. 쓸 게 하나도 없네. 안 그래요? 공기가 쓸 게 있어. 마실 공기가 있어요? 환경 엉망진창. 2050년 되면 다 불타는 지구 된대. 큰일 났다. 어떡하면 좋아? 거기다 집값 왜 이렇게 비싸? 내가 올려놓은 집값을 우리 아이들, 우리 손자, 손녀가 사야 되는데 걔네는 못 사, 이거. 도시는 너무 발달해서 집 질 데도 없어? 어떻게 살아야 되지? 여러분, 다음 100년, 500년을 살 애들은 약간 룰을 바꾸고 싶지 않을까요? 우리가 계급사회 룰을 좀 바꾸고 싶었듯이. 안 그럴까요? 바꾸고 싶겠죠? 환경 그런 식으로 완전 조져서 쓰셨으니 좀 내놓으세요. 이제 그만 쓰시죠. 규제해야겠습니다. 여러분 봐요. 10대 애들은 자연스럽게 환경 해치는 기업에 대해서 엄청 분노해요. 가르쳐서 분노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분노해요. 소셜 문제들 있잖아요. 엄청 자원을 활용해서 부자가 된 기업, 다음 세대와 대화하는 중입니다. 우리 잘 봐달라고. 여러분, 모든 기업은 대화해요. 고객 만족이라고 대화하고, 고객이 왕이다 그러고 대화하고, 다 대화하는 거예요. 근데 요번 대화는 뭐예요? ESG. 대화하는 중이에요. 자, 소셜 문제 해결해 주세요. 너무 달리시느냐고 못 본 게 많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해요? 공정하고 투명하게 공유할 거 합시다. ESG. 여러분, 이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는 솔직히 말해서 ESG가 그냥 투자 원칙, 경영 원칙이 아니고, 아, ESG는 다음 100년, 200년을 살아갈 10대 혹은 지금 태어난 10대 아이들의 자본주의 다음 철학일 수 있겠구나. 세계관이며 펀더멘탈이구나. 이건 투자 기법이 아니야. ESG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지 못하면 안 되겠네. 자, 여러분 보세요. 이 ESG가 뭐예요? 제일 중요한 핵심이 다음 세상의 사상과 철학이 지구가 이런 식으로 좀 더 자본주의 세상으로, 지금 자본주의가 우리가 축적된 힘이 얼마나 강한지 아세요? 자유경쟁, 그리고 부자되기, 자본으로 뭔가 해먹기 최고점에 와 있어요. 우리 드라이브 더 걸면은요 끝장나요, 지구가. 정말 다 같이 망하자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때? 워워워. 그래서 지금 뭘로 가는 겁니까? 이제는 지속 가능한 sustainable을 어떻게 가져갈 것이냐예요. 그래서 제일 화두가 뭐예요? 지속 가능입니다. 자, 지속 가능하려면요, 오프라인에 있는 재료를 더 갖다 쓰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자동차는 최대한 안 다니기 위해서 결국은 공유 자동차로 갈 겁니다. 집집마다 차를 안 갖고 있어도 되죠. 저만 해도 요즘에 그냥 택시 타고 다니지 차 안 갖고 다니거든요. 이제 공유차가 나오기 시작하면 우리는 차가 집집마다 다 있을 이유가 없죠. 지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그런 선택을 계속 해나갈 겁니다. 아마. 자율자동차 당연히 나오죠. 그 자율자동차를 서울에 서울 인구가 다 타려면 몇 대 이렇게 정해지게 되지 않을 것 같지 않으세요? 외국은 다 지금 그렇게 가려고 하잖아요. 천연 이제는 화석연료 안 떼겠죠. 이게 거의 탄소 쓰면 거의 죽일 듯이 덤벼드는데요. 결국 이 모든 게 인간이 살기 위해서 결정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 이거예요. 지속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오프라인 재료는 훨씬 덜 써야 되고 어디 걸 써야 돼? 시작! 디지털 재료를 써야 돼. 그래야, 그러니까 이 땅에서 놀면 지구가 너무 힘들어. 그래서 어떻게 놀아야 돼? 디지털에서 놀아야 지구가 덜 힘들어. 옮겨가는 거예요, 지금. 땅에서 노는 걸 그대로 재현하기 위해서 무슨 세상이 열려? 시작! 메타버스. 이게 가요. 어떤 건지 이제 결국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애들 기술 갖고 장난치고 뭐 이렇게 누구 골짝 먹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이게 전체 지구인들이 살기 위한 노력으로 그쪽 세상으로 가는데 이게 굉장히 빨리 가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다음 세상 직업의 속성은 어때요? 지속 가능하면서, 이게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ESG라 그랬잖아요. ESG가 뭐예요? 환경과 사회 불평등도 해소하고 그 다음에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가 되려면 그런 사회가 지속 가능한 사회야. 인구도 지구도 인류도 지속 가능한 사회야.
이제는 무한 경제 발전이 아니고 지속 가능한 걸로 가야 돼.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최대한 디지털 활용합시다. 근데 중요한 거 뭐예요? 이거 읽어보세요. 시작. 기여. Contribution. 기여. 그래서 직업을 택하는 이유가 재밌죠? 성공하기 위해서요. 내가 돈을 엄청 벌기 위해서요가 아니고 지금 여기 있는 속성들 봐요. 식량 문제 해결, 기후 문제 해결, 그다음에 도시 빈민 해결, 뭐 성평등 해결, 양질의 교육을 해결, 인권, 육상 생태계, 해양 생태계. 이게 뭐예요? 대부분 다 이 일을 하는 이유가 뭐에서 나와요? 시작. 나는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사회에 이렇게 기여하고 싶습니다. 가 이유가 돼야 성공한다. 가 되는 거죠. 저 좀 따라해요. 나는 이 사회에 어떤 방법으로 기여할까? 아, 난 교육으로 기여할래. 반드시 기여가 있어야 되는 거죠. 자, 봐요. 세상이 엄청 빨리 변할 때는, 막 앞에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어떤 사람이 있어? 격차가 벌어지죠. 그죠? 근데 좋은 기업은 이렇게 저도 나갈 때 어떻게 돼요? 여기 있는 사람을 요만큼 데리고 간다. 나 나간 만큼 <clears throat> 데리고 간다. 그걸 꼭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게 기여예요. 내가 성공한 만큼 다른 사람도 같이 성공하게. 기여. Contribution. 내가 어떻게 기여하지? 나는 우리 사회에 어떻게 기여해? 나는 이 분야에 기여할래. 기여가 돼야 된다. 그래야 지속 가능한 사회가 되니까. 이게 직업의 속성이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렇게 물어보세요. 너는 무슨 직업까지라는 게 너는 사회에 뭘로 기여하고 싶어? 어떤 걸 기여하고 싶어? 라고 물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아까 그 17개를 바라보십시오. 그 17개 안에 우리의 직업들이 녹아져 있습니다.